네, 안녕하세요. 빡공시대 사장 도라에몽 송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빡공시대 기획실장 맡고 있는 한우리입니다.
와우, 솔직히 이 정도 거물급이 이렇게 나오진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스스로 이제 저희를 거물급이라고 칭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아, 거물이죠. 이 정도면 거물이죠.
그러니까 이제 저희 회사로 이제 따지면은 저희 사장님이시고, 저도 이제 이 회사에서 이제 네, 3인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높은 인물들이 <laughs> 네.
그렇죠. 이제 3인자를 맡고 있죠. 그렇죠. 메인이죠, 메인. 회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라 부를 수 있죠.
<laughs> 이렇게 저희 같은 높은 인물들이 이 자리에 나온 거는 그만큼 이제 오늘 저희가 드린 얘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네.
아주 중요하죠. 오늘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 할 얘기가
지금 이제 3월입니다. 이거 보시는 때가 이제 3월인데요. 이맘때쯤에 이제 인강 강좌를 수강하거나 이제 교재를 한창 많이 사는 시기일 거예요. 이제 특히 빡공시대 이 강좌로 고등 강좌를 한번 들어보겠다. 이보람 선생님과 함께 고등한국사, 고등통합사회 한번 정복해보겠다.
아직 모르는 친구도 좀 있죠. 보람쌤이 고등 강좌 하시는지 안 하는지도.
사실 하신 지가 지금 5년이 넘었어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도 저희 중등 강좌 밑에 고등학교 강의 너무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물어본 애들이 은근히 좀 있더라고요.
열어주세요 하는데 <laughs> 5년 전부터 열어놨어.
하고 있는데
<laughs> 근데 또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지금 뭐 강의를 아무도 안 듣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네, 굉장히 많은 수강생들이 있고, 그리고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강평이 엄청 많아요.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맞아요.
네, 수강평이 엄청 많은데, 참고로 진짜 100% 이거는 맹세하고 수강평 저희가 뭐 주작을 했다든지 그런 건 진짜 없습니다.
아, 그런 거 없죠.
만약에 있으면은 진짜 이거는 소유권.
제가 옷을 벗겠습니다. 제가.
<laughs>
빡공시대 중등 같은 경우는 무료로 했잖아요.
네, 중등 전강좌는 지금 이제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고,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을 해가지고 2017년부터 지금까지 한 강좌당 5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렇죠. 무료로 돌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 안에는 지금 강의 당연히 들어가 있고, 다운받아서 볼 수 있는 교환, 그 다음에 키워드맥, 기출문제까지 전부 다 제공하고, 학습질답, 당연히 실시간 학습질답 포함해가지고 전체가 해가지고 5만 원에 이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교환 있고.
지금까지.
그렇죠. 지금 이게 2022년도죠, 지금. 6년인가요?
네, 6년 됐죠, 이제 강좌 오픈한 지.
그래요. 금액을 좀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네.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확실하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여러분들한테 가장 부담이 덜 되는 수준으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어요. 상황이 좀 그렇게 돼서.
네. 그래서 5만 원짜리 기존 강좌가 2022년 4월부터 55,000원에, 네.
그렇죠.
지금 이제 강좌가 한 강좌당 이제 5만 원에서 이제 55,000원으로 이제 인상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고등 한국사와 고등 통합사회를 한 번에 들을 수 있는 패키지 강좌를 네, 새로 오픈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두 강좌, 그러니까 55,000원짜리 두 가지 강좌를 같이 수강을 하시면은 99,000원에, 네, 99,000원.
그렇죠. 아, 99,900원도 아니고. 아,
지금은 이제 저희가 교재를 지금 구입할 수 있는 창이 열려져 있지 않고 지금 이제 강의를 들으실 때는 강의와 함께 볼 수 있는 이제 교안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는데, 네.
불편하잖아요, 솔직히 이것도 없지 않아 조금은. 책 나온 시기는 학생들한테 정확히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정확하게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고등 통합사회 교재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2년 3월에 나옵니다. 네, 3월 안에 출시가 된다고, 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얘기를 듣기로는 이 고등 통합사회 책에 스페셜한 특전이랄까요?
네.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을 생각하시는 저희 윗세대시죠.
저희 윗세대죠.
윗세대 이제 부모님들이 계신데 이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자르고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뭐 꿰고 하는 모든 과정을 다 직접, 네, 레트로한 스타일로 사진까지 찍고 하셔가지고, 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이제 각자 다른 내용으로 손으로 일일이 만든 이 선물이 여러분들에게 다 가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받았으면 좋겠고,
야, 요거 진짜 레트로네. 그렇죠. 받고 버리지 마세요, 진짜 이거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받았을 때 버리고 싶은 마음이 아마 안 들 거예요. 이걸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이거 뭔가 굉장히 진짜 나를 위해서 진짜 우리 윗세대 분들이 정말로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구나라는 느낌이 그냥 한 번에 이게 오거든요. 저희가 예를 들어서 책이 10,000권이 나가면은 10,000개의 다른 이 카드가 여러분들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힘이 될 거고 정말로 지혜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여러분들에게는.
네.
저희가 고등한국사 교재 같은 경우는 통합사회보다 조금 시간이 delay 되고 있어요, 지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통 학기 초에 책을 사실 때 보면은 학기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그 시중에서 이제 교재들이 나와요.
그렇죠.
그건 이제 뭐냐면은 그러니까 기출 문제를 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이제 각 출판사에서 예상 문제를 이제 만들어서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사실은 이 교재를 만들 때 1년을 기다려요. 그러니까 1년을 책을 안 내요.
그렇죠.
왜냐면은 1년이 새 교육과정이 들어가고 1년을 기다려야 예, 1년치 실제 기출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1년을 기다립니다.
시험을 치니까요.
그래서 그 진짜 시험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모아서 이제 출시를 하다 보니까
기다려야 되지만은 확실하게 도움이 되는 책을 만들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간이 좀 delay 된 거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책 진짜 잘 만들고 있어요.
네.
특히 기출문제가 완벽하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8월달?
네, 8월 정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2학기 시험 치기 전에는, 2학기 중간고사 시험 치기 전에는 책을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2학? 네.
그러기 위해서 빡공시대도 좀 죽어라고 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영상을 보는 기준이 2022년이기 때문에 2020년 8월 정도에 나오는 거고, 혹시 이 영상을 2023년에 보고 계신 친구들은 이미 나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사세요. 이걸 지금 보고 있을 이유가 없어.
그죠?
<laughs> 네, 사시면 됩니다. 네, 한국사 통합사의 빡공시대랑 같이 가시죠. 네, 같이 가야 됩니다.
같이 가야죠. 중등 때부터 쭉 이어가야죠.
무료로 받잖아, 중등 때.
그치.
<laughs>
여러분들 그 다음에 그것도 있어요. 고등학교 수능 한국사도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책도 있어요.
네. 네.
수능 한국사는.
네, 책 있습니다.
너무 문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중학교 3년 동안 빡공시대와 함께 한 것처럼요. 고등학교 3년도 여러분들 빡공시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친구들, 우리 빡공시대가 기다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만나요.
안녕!
안녕.